우리에게 오늘 하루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하루를 마치고 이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이천이십사 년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시작했는데 벌써 조금씩 익숙해집니다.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오늘이 주님께서 주신 선물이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임을 기억하고, 그래서 우리의 시간과 건강이 쓰여지는 곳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이 되도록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른 조건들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것만으로도 감격하고 기쁨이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눈앞에 있는 생활의 조건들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를 경험하며 고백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따라 고백하면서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라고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자녀된 나로 인해서 아버지의 이름이 높임을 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품고 있는 사람임을 기억합니다. 내가 빛을 만들어내거나 빛을 비추는 존재가 아니라 세상의 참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빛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기억합니다. 오늘 내가 만났던 사람들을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내 삶에 보내주셨던 것처럼 나를 지금 이곳에 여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보내주셨음을 기억합니다. 주어진 일을 위한 기계적인 만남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이 담겨져 있는 인격으로 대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스쳐 지나가는 의미 없는 관계가 아니라 다양한 삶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생명 있는 존재로 인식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따뜻한 다양한 삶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넉넉함을 내일도 누릴 수 있길 원합니다. 내가 좀 더 가까이 다가가서 보듬어줄 영혼이 있다면 생각나게 하시고, 다음에 만났을 때 따뜻한 말, 말 한마디라도 먼저 건넬 수 있도록 성령께서 내 마음을 움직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내 삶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었는지 돌아봅니다. 무엇을 지키고자 오늘 하루를 살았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생각 없이 남들 따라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우선순위를 분명히 세우고 내가 사랑하는 이들을 소중히 여길 수 있기 원합니다. 이 밤에 잠자리에 눕지만 힘들고 어려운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육신의 고통과 삶의 무게로 힘들고 어려운 이들에게도 이 밤에는 평안한 잠을 주셔서 육체의 쉼과 마음의 평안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있는 가족을 돌보고 있는 가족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 밤에 평안한 잠을 통해서 쉼과 회복을 얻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아침에 이곳에서 다시 눈을 뜨게 되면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신 주님께 감사함으로 소중한 하루를 내게 주신 사랑하는 이들을 마음껏 사랑하고 섬기는데 사용하길 원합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가 내 마지막 기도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밤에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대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